그래서 모든 철학자들의 의견은 다음과 같이 요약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인간의 지성 안에 있는 이성은 바른 행위를 위한 충분한 인도자이며 이성에 순종하는 의지는 악한 일을 하도록 감각의 선동을 받는 일이 사실이지만 자유로운 선택 능력을 가지기 때문에 모든 일에서 지도자인 이성을 따르며 결코 방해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칼빈은 네 번째 소제목으로 자유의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자유의지란 무엇인가를 묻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사람에게 있는 이성의 건전성에 중대한 손상이 있었으며 악한 욕망으로 인하여 의지가 심한 노예 상태에 빠졌다는 것을 교회의 저술가들은 모두 인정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글에 자유의지라는 말이 자주 사용됐지만 그것을 정의한 사람은 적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칼빈은 말하기를 오리겐은 자유의지는 선악을 구별하는 이성의 능력이며 선악을 선택하는 의지의 능력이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또 말하기를 그러나 은총이 없으면 의지는 자체만으로 성립할 수 없다는 것도 그들은 깨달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소제목으로 교부들이 생각한 의지와 자유는 여러 가지였다고 칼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부들은 하나님 나라에 속하지 않은 중간적인 것을 대개 사람의 자유로운 의견에 속한 것으로 분류했다는 것입니다. 스콜라 철학자들은 자유를 세 가지로 구별하였습니다. 첫째는 필연성으로부터의 자유, 두 번째는 죄로부터의 자유, 세 번째는 불행으로부터의 자유. 그러나 칼빈은 둘째와 셋째는 죄로 인해서 잃어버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칼빈은 역사하는 은총과 협력하는 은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행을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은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처음의 종류를 역사하는 은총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반드시 선을 행하려는 뜻을 효과적으로 가지도록 마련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은총을 협력하는 은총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하나의 보조로서 선한 의지를 그냥 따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칼빈은 사람은 필연적으로 죄인이지만 강제적인 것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은 자유의지론을 확립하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이런 종류의 자유결정권이 있다고 말하는 것은 그가 선과 악을 선택하는 힘을 동등하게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강요를 받지 않고도 자기의 의지로 악한 행동을 하기 때문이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인간들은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있다는 말을 들을 때 자신이 바로 자기의 마음과 의지의 주인공이며 자기의 힘으로 선, 악 간 어느 쪽으로든지 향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선악 간의 선택의 힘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 인간은 악만 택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자유의지를 갖고 있다는 것은 선한 쪽으로 향할 수 있는 의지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은 악한 쪽으로만 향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로 칼빈은 어거스틴의 자유의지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거스틴은 사람은 자유의지의 큰 힘을 받고 창조되었으나 죄를 지음으로써 잃어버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사람의 의지는 자유롭지 못한 것입니다. 의지가 죄악에 빠졌을 때 인간의 본성은 바로 자유를 잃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유의지의 힘을 받고 창조되었으나 죄를 지음으로써 잃어버렸다는 어거스틴의 말에 대해서 긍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로 교부들 사이에 있는 진리의 음성들에 대해서 칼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거스틴도 자주 반복하는 키프리아누스의 말인즉시 우리의 것은 하나도 없으며 따라서 우리는 아무것도 자랑해서는 안 된다는 것에 대해서 어거스틴도 긍정하고 있으며 옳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0번째로 자유의지로는 하나님이 영예를 빼앗을 위험성을 항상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욕망이 우리 마음에 침입해서 하나님 안에 있지 않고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자신의 것을 찾으라고 강요한다면 그때에 우리는 우리의 처음 조상에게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기를 원하라고 한 그 모사가 우리에게 이 생각을 암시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 마음에 욕망이 침입해서 하나님 안에 있지 말라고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처음에 우리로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기를 원하라고 한 그 모사가 우리에게 이 생각을 암시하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11번째로 칼빈은 진정한 겸손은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웅변술의 가장 중요한 원칙이 뭐냐고 묻는다면 화술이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훈들은 가장 중요한 원칙이 무엇이냐고 내게 묻는다면 겸손이라고 말할 것이라고 칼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권리에 대하여 하나님과 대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리는 것만큼 우리의 행복이 손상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낮아지면 하나님께서 높아지시는 것과 같이 우리의 낮음을 고백하는 것은 그 자비의 힘입을, 그 자비를 힘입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12번째로 칼빈은 초자연적인 천품들은 소멸되었고 자연적인 천품들은 부패했지만 사람과 짐승을 구별할 만한 이상은 남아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서 멀어졌을 때에 동시에 영적 능력, 곧 영원한 구원을 얻을 희망으로 받은 천품들을 빼앗겼습니다. 따라서 사람은 하나님 나라부터 쫓겨나 영혼의 복스러운 생활에 속하는 성질들이 온통 소멸되었으며 중생의 은총에 의해서 처음으로 회복된다는 결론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성질은 곧 믿음과 하나님께 대한 사랑, 그리고 이웃에 대한 사랑과 성결 및 의에 대한 열성인 것입니다.
인간의 오성은 항상 맹목무지하다고 단죄하며 아무 대상도 지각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역행할 뿐 아니라 상식적 경험에도 반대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탐구하려는 일종의 욕망이 인간성에 내재한 것을 보며 이미 그 진리를 맛보지 않았다면 사람은 그것을 동경하지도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오성은 본래 진리에 대한 사랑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지각 능력은 있다는 것입니다. 13번째로 칼빈은 지상의 일과 인간 사회의 형태에 관한 오성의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본성이 사회적 동물이므로 타고난 본능에 의하여 사회생활을 육성하며 보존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회생활과 공정성과 질서에 대하여 보편적인 생각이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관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단체 생활은 모두 법에 의해 다스려진다는 것을 이해 못하거나 그 법의 원칙들을 이해 못하는 사람은 거의 찾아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신 여 세세토록 영광과 찬송 받으소서. 말씀을 들을 때 깨닫게 하시며 우리로 진리를 알게 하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